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해요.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구매 정보 채널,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알리중독 1. 특정된 몇몇 크기에 한정됐던 카플레이 모니터가요. 이젠 다양한 사이즈로 등장을 하고 있어 선택권이 많아졌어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 정도의 크기 제품을 원하기도 했는데요. 대시보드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제품이기에 전방 시야를 가리지 않았음 했고요. 슬림하고 작아 대시보드에 올려두고 서브 모니터처럼 쓰고 싶었거든요. 와이드 화면 비율로 6.25인치 제품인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어요. IPS 디스플레이에 1280 480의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요. 후방 카메라 함께 구입하면 연결도 가능해요. 전방 블랙박스는 탑재되어 있지 않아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에 충실한 제품이고요. 아쉽게도 이미지본과 OBDPEAK 제품과 달리 BT 오디오는 지원하지 않아요. FMT와 AUX를 통해서만 차량 스피커 연결이 가능해요. 일단 이 정도 크기의 제품이 없었어요. 6.25인치 디스플레이의 카플레이 모니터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2. 개인적으로 순정 자동차에 기본 탑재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전면 썬팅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많거든요. 역광 상태로 운전을 할 때 눈부심이 심해 전방을 바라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썬바이저를 내려 햇빛을 최대한 가린 상태로 운전을 하죠. 순정 썬바이저 가지고도 종종 완벽하게 햇빛을 가리기 어려운데요. 굳이 햇빛을 가리게 노력하지 않고 간단하게 해결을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바로 편광 차양 플레이트 썬바이저인데요. 역광이나 강하게 내리쬐는 햇빛으로 인한 전방 시야를 확 도와줘요. 뜨거운 여름철이나 자외선이 강한 겨울날 편광 플레이트를 내리세요. 강했던 빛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 전방 시야에 도움을 주고요. 눈이 부시지 않아 전방 시야도 선명하게 운전을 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클립으로 간단하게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운전자 눈높이에 맞춰 편안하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베스트 드라이버, 초보자 누구에게나 필요한 안전운전 필수 제품이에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3. 누적 판매량 5,000개 이상을 기록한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OBDPEAK K2 10.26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인데요. 차량용품 중에서 꽤나 많은 판매고를 보이는 인기 제품이죠. 여러 번 소개해드리면서 운전의 편의성과 스마트폰 조작을 하지 않아도 돼요. 운전하면서 의외로 스마트폰 조작하는 분들이 많아요. 작은 화면을 만지다 보면 안전운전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큰 화면으로 전화기의 필수 기능을 미러링 개념으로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국내에선 티맵과 같은 모바일 내비게이션을 더 큰 화면으로 보기 위한 게 주된 용도고요. 실제로 티맵 이용하려고 구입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 전방 4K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어 블랙박스 따로 설치 안 해도 되고요. 후방 카메라 연결 시 저렴한 가격에 2채널 블랙박스도 완성할 수 있네요. 10만원 도 안 하는 금액에 10.26인치 티맵 모니터가 하나 생기고요. 여기에 4K 블랙박스까지 활용할 수 있으니 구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네요. 차량용품 1순위 인기 상품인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사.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멋으로 장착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안전운전에 꼭 필요한 시선 분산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품인데요. 단순히 신차들의 기본 탑재되는 이유가 기술력 자랑이 아니거든요. 그만큼 안전운전과 관련된 기능까지도 모두 포함된 기능이니까요. 운전자 시선에서 계기판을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운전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만큼 대시보드는 높아지고 운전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죠. 이 작은 시선 움직임에도 사고와 연결될 수 있기에 좀 더 편하게 운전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대부분 차량 반사 형태의 HUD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시선이 뚜렷하지 못하고 전방 시선과 함께 바라볼 때 선명도가 떨어지죠. 그로 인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대시보드 형태 제품을 사용해요. 운전자 전면 대시보드 끝에 부착을 해보세요. 앞을 바라보면서 자연스럽게 속도계를 바라볼 수 있어요. 현재 속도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GPS 기반으로 되어 있고요. 나름 고급스러운 디스플레이, 디자인과 컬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안전운전에 절대적으로 꼭 필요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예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5. 트렁크 혹은 뒷좌석에 꼭 필요한 샤오미 공기압 펌프2 제품이에요. 어디에 쓰는 물건이냐고요? 타이어 공기압이 빠져 알람이 울릴 때가 있죠. 날씨 영향으로 인해 타이어 공기압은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는데요. 타이어 공기압이 많거나 낮으면 운전에 상당한 위험으로 작용해요. 여기에 차량 연비도 떨어지기 때문에 꼭 차에 맞는 공기압을 넣어야 하는데요. 갑자기 공기압 센서에 불이 들어온다고 해서 주변 카센터를 찾잖아요. 요즘은 공기압 넣는 것도 돈을 내고 넣어야 하는 곳들도 많아요. 눈치 보면서 공짜로 해주는 곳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네요. 굳이 눈치 보지 말고 직접 타이어 공기압을 넣으세요. 샤오미 공기압 펌프2는 작은 크기의 무선 제품이고요. 전작에 비해 25% 빨라진 성능을 보여줘요. 여기에 최대 150 psi까지 공기압을 넣을 수 있고요. 구입하고 정말 잘 샀다고 생각되는 차량 용품이에요. 그만큼 만족도가 높고 어디서나 자유롭게 타이어 바람을 넣을 수 있으니까요. 위급시 증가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